감 함정을 들켰어.
에이 뭐래? 아니 저거 연마 왜 이렇게 빨리 떠지? 아 벤달
좋아.
걸음.
헤드샷.
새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슛?
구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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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석.
왼쪽 구석에 있대.
아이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.
하나 조심하라.
나는 채팅을 안 치.
아니.
시야를 훔치겠다.
청소 끝. 충전이 걸렸군. 켰어. 감옥
하나 넘어갔는데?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 씨발.
어.
안타까워. 섬광탄 함정 파괴.
못 떠준다 못 떠준다. 미안해.
가시덤불 발동. 부끄럽겠어. 별 볼 일 없.
위에 보인다 보인다. 해체 보인다고.
나이스.
끝냈군.
원멀 원멀 원멀.
끝냈군.
원멀 원멀 원멀.
실명 준비. 아직 준비 중.
스파이크 확보.
벽 발동.
디디디디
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너무 먼데? 짧게 나올 것 같은데?
모르지. 온다.
으! 어, 이거 안 맞았네?
꺼져라.
하나 더. 어.
어? 이거, 이게 영웅이.
얼음이 곧 깨진다.
섬광탄이다.
아니, 쫄.
적군이 한 명
나이스.
궁극기가 준비됐어.
남았습니다.
아니 좋다고 하니까 탄이 안 맞네.
깔끔함. 함정을 들켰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어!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앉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분명 두려웠겠지. 잡았다.
온다.
깨줘, 깨줘, 깨줘.
잘 가라. 대장전. 하나는
어, 뒤, 뒤 왔다, 뒤 왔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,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노라.
나이스. 오.
꼭 다시 만나러 갈게.
와. 와.
기다려. 뭘 들켰어.
나이스.
좋아. 잘 가라. 이쪽이야. 감옥 작동. 자.
아, 세이지 백삼십. 하이 미드.
제거 완료.
나이스.
이제 좀 편히 쉴 수.
허허허. 맛있게 잡노. 빙 날라온다. 빙 조심.
빙이야 씨. 피해라 치아. 이겨 제발.
아니 빨리 뽀뽀 존나 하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.
오케이.
쓰러져라.
아이.
내 얼굴이 안 보여서 모를까봐.
야, 한 대도.